이제 출근을 해야 돼요. 지금 현재 시각 8시 42분. 오늘은 출근을 하는 날인데 출근 노래, 약간 출근 노래 모음집? 한국말을 모아야 될 건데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곡, 폴킴의 안녕. 이 노래는 호텔 델루나에 나왔던 노래로서 안녕입니다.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. 이게 어차피 저작권이 걸릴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은 편집에 공을 들이지 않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출근을 매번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오늘 사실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. 왜 늦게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어요. 요즘에 매번 새벽 6시에 일어났거든요? 근데 오늘은 딱 시간 맞춰서 8시에 일어났어요. 30분 만에 호도도독 하고 나오느라 아주 힘들었네. 갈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. 두 번째 노래는 김필. 이름은 몰라요.
너에게 다가가려
할 때면
난 누군가의 발을 밟았기에 커다란 웃음을
이 노래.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
하다 말해야 했었지.
아, 창피해.
살아가는 얘기, 편한 이야기, 지루했던 날씨 이야기, 밀려오는 추억으로 우린 쉽게 지쳐갔지. 그렇듯 더디던 시간이 우릴 스쳐 지난 지금 아직
저는 노래는 꼭 따라 불러야 맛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잘 불러서가 아니고 노래는 같이 불러야 맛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한국 노래만 듣습니다.
만나는
외국 노래는 말귀 못 알아들어서 따라 부르기 어려워요.
빛나는 열매를 보여준다 했지.
우리의 연꽃을
깊이 새겨진 그날의 노래는 우리 귀에 아직 아련한.
이거 올려볼까? 내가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것 같아. 그냥 못생긴 거.
가끔씩 너를
그래. 못 바꿔야! 못 바꿔야! 성격 파탄자.
짧은 인사만 남겨둔 채 너는 내려야 했었지.
다음 노래는 어반자카파의 위로. 이 노래 좋아해요. 우울한 날 이 노래 들으면 좀 괜찮아요. 들어보세요. 제가 피처링 해볼게요. 아, 피처링은 그리고 우쭈 깜빡이가 함께 할 거예요. 깜빡이 안 켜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원곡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검색하세요.
아무 말 없이 달아준다면
잠들 수 없는
쓸쓸한 밤에 그대 곁에 있어주고 참을 수 없는 눈물
흘리는 그대 두 눈 닦아준다면 나 그대의 외로움 모두 알아줄 수 없지만 그저 아무 말 없이 안아줄 수 있다면
그대 그 모든 말들 이해할 순 없어도 늘 그렇게 아무 말 없이 들어준다면. 매일 걷던 길 지나간 시간에 홀로 서서
약 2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두려웠던 불행한 기억들, 허전했었던 생각에 갇힌 시간들, 울고 말았어.
그 추억이 너무 아파서 지울 수 없는 흔적들, 떠난 자리 둘러봐도 아무도 없어. 하루 종일 네가 보고 싶은 오늘 밤, 언젠가는 우리 따뜻하게 함께 할 수 있을까. 나는 이 계절이 느릿하게 가길 바래. 기다리고 있어 하루 종일.
아, 멋있다. 제가 이 가사를 오늘 처음 조금 들어보면서 했거든요? 이거 멋있다. 이거 노래 너무 멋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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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 감동이야. 오늘 좀 빨리 온 기분이네. 한 10곡은 더 불러야 되는데. 아쉽구나. 회사가 너무 가까워. 우리 여기서 헤어질까요? 다 왔어요. 이제 9시 22분이거든요. 아, 한 1시간 왔네요. 9시 30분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우리 이제 이별! 여러분 이거 재밌으시면 댓글 써주세요. 그러면 제가 또 할 수도 있으니까. 제 자유권이거든요. 그러면 안녕.